너 통신기로 가서 발전기를 작동시켜. 다른 마을에도 현재 상황을 알려야 해. 알려야 해. 한번 해보죠. 너희 두
음, 원래는 아름다운 꽃병이었을 거야. 그런데 누가 구멍을 뚫고 안에 흙을 채웠어. 묘목을 키우는 데 썼나 봐.
협곡 너머를 확인해야 하니까 절벽으로 가서 경계해. 헬리콥터가 나타나면 즉시 보고해.
네, 알겠어요.
수상한 게 있으면
제이콥과 주민들이 의지가 대단한 사람들이라는 건 인정해야겠다. 트리니티가 오고 있다. 그들은 내 도움을 필요로 한다. 그리고 벽화에 있던 아틀라스라는 건 만약 아틀라스가 정말 유적지의 지도라면 아나보다 먼저 찾아야 해. 그래야 죽은 사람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을 테니까. 더는 사람들이 죽게 놔둘 수 없다.